코로나 이후 운동도 다양한 신기술과 합쳐서 집에서 즐기는 홈트레이닝 서비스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K사의 스마트 땡땡의 AI 동작 추론과 Y사의 땡땡땡이 집에서 사이클을 하는 게 대표적이죠. 근데 메타버스 속에서 아바타가 되어 직접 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메타버스 홈트 핍입니다. 혼자 운동을 하게 된다면 규칙적이지 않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메타버스는 여러 사람들과 정해진 시간에 함께하면서 얼굴은 가려진 채로 아바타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유일한 아쉬움은 아직 A사에서만 구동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먼저 아바타를 만들어 보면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가 단순하면서도 귀여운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 다음 닉네임을 정해주시고요. 저는 꿀꿀이라고 이름을 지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운동도 가능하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라이브로도 가능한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잘 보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작한 분을 만나 이것에 대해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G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서희라고 합니다. 홈트는 가장 편리하고 저렴한 운동 방법이지만 혼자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어렵다는 점이 문제점으로 꼽힙니다. 피는 함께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보다 끈기를 가지고 재밌게 꾸준히 운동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SNS상의 오운한 게시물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사람들과 서로 운동을 인증하는 방식도 있지만 운동 과정 자체를 함께하진 않기 때문에 본질적인 경험의 개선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희 메타버스는 운동하는 과정 자체가 함께하기 때문에 즐겁고 몰입할 수 있는 경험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한 번 하는 운동, 어차피 해야 되는 운동, 웃으면서 집중해서 제대로 할 수 있으면 훨씬 좋으니까요. 피는 시각 인공지능을 활용한 동작 인식 기술을 사용합니다. 보다 정확하게는 자세 추론 AI라고 불립니다. 카메라 영상에서 사람의 관절 위치를 추론하는 인공지능이에요. 이렇게 추출된 관절 위치를 다시 3D 아바타에 입혀서 유저와 실시간으로 똑같이 움직이는 아바타를 만들어냅니다. 저희 G사는 S전자 사내벤처 출신으로 동작인식 AI에 대한 기술력과 노하우가 탄탄한 팀입니다. S전자 AI 개발자들이 핵심 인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높은 품질의 아바타 움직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는 자유운동과 라이브 클래스가 있는데요. 라이브 클래스를 듣는 게 훨씬 재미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강사님과 상호작용을 하기도 하고 다른 멤버분들과 얘기도 주고받으면서 운동하면 30분 운동이 10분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근력 운동, 요가, 스트레칭, 발레핏, 필라테스까지 다양한 종목으로 구성해서 지겨울 틈이 없습니다.
혼자 하게 되는 홈트는 대충 움직임만을 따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라이브로 진행을 하니 서로 하는 모습도 확인하게 되고 여럿이 할 때 시너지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집에서 편안한 티셔츠를 입고 운동을 해도 전혀 티나지 않는 귀여운 아바타로 다 함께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마이크 버튼을 눌러주면 서로 간의 소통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에 인증샷도 남겨보면서 정말 재미있었어요. 같이 시간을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 그래서 좀 더 P를 찾게 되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속에서 익명성이 보장되면서 조금 더 재미있게 운동하고 싶다면 다 함께하는 이 시간은 어떠신가요?